저는 시민의식 차원에서 선진 통일 교육이나 선진 통일 운동을 체계적, 조직적으로 해야 한다라는 어, 데 깊이 공감하면서 무엇보다 우리가 지금 현재 가시적으로 할 수 있는 것, 직접 실천할 수 있는 것인 이 선진 통일 교육이라는 데 초점을 맞춰서 오늘 제가 토론을 전개하기로 하겠습니다. 아, 저는 독일의 통일 당시 주독일 아, 한국 대사관 공사로 삼 년간 근무하였던 염돈재 선생이 독일 통일의 과정과 교훈이라는 책에서 아, 독일 통일의 원동력은 햇볕 정책이 아니라 힘의 우위 정책이었다라는 멘트를 주목하면서 평화 통일에 있어서는 무엇보다 안정되고 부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북한 주민들이 선망하도록 해야 한다라는 점, 그리고 힘의 우위를 확고히 해야 한다는 점, 내부적으로 단결된 강력한 그러한 대한민국이 선결 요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독일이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운 혼란을 겪었지만 그 위기를 잘 넘겨서 이제는 강력한 국가로 우뚝 설 수 있었는데, 저는 그 배경을 무엇보다도 독일의 어떤 그 시민의식 그리고 정치 교육에 기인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통일을 위해서는 이러한 준비가 필요하다. 그 중에 특히 우리가 독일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을 저는 세 가지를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가 역사를 현재 삶의 교훈과 거울로 삼는다라는 것입니다. 음, 제가 아, 지난해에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탐방을 갔을 때 성인들까지 와서 그것을 굉장히 교훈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장인 정신이 바탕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역시 페스탈로치의 후예들처럼 그러한 노작 정신이 전 시민에게 아, 스며들어 있고, 또 셋째 가장 중요한 것은 독일이 아, 그 천구백오십이 년에 설립한 연방정치교육센터가 있는데, 그것은 극우나 극좌를 막론하고 그 정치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교육, 그리고 어, 공통의 역사, 언어, 문화, 어, 그리고 독일 민족의 연대감을 강조하면서 특히 동독 주민의 인권 보장이라는 것을 서독인의 의무이다라는 그러한 교육을 함으로써 굉장히 어, 객관적으로 동독을 이해하고 이것이 어, 통일이 되었을 때 통일을 촉진하고 그 후에 정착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민족적인 정체성, 역사의식, 그리고 북한의 인권 보장에 대한 책임감을 어, 우리 좀 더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역사 교육과 애국에 대한 혼을 넣는 이런 교육이 지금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